축복이, 축복이 바나나. <gasps> 네 개나? 한 개씩. 몇 개가 들어간 거야, 입에? 천천히 꼭꼭 얌얌. 천천히. <gasps> 그렇게 다 먹었어. 천천히 꼭꼭 얌얌. 맛있어요. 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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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 잘 먹는다. 감사합니다 해야지, 축복이. 감사합니다. 아이고, 잘 먹네요. 잘 먹네요. 오늘 잘, 아이고? 그거 어떻게 할 거야? 아니야, 먹는 거야, 축복아. 먹어봐. 아니, 촉감놀이 아니거든요? 이거 뭐야, 이거? 먹어도 돼. 아이고, 잘했네. 맞아, 먹어도 돼. 먹기 싫어. <gasps> 안 먹을 거야? 어떡할 거야, 그거? 새 거 먹을 거야? 아니, 이게 뭐야? 먹어야지. 촉감놀이로 바뀌었네요. 마음껏 놀아요. 치우는 건 엄마 몫이죠. 그것도 누를 거야. 제발, 제발, 제발. 장난꾸러기. 장난꾸러기. 아니야, 먹는 거야. 아! 엄마 눈치 보기는. 그거는, 그렇지, 먹는 거야. 꼭꼭꼭, 축복 꼭꼭 씹어 먹어야 돼. 꼭꼭. 아이고. 다 먹었어? 다 먹었다.